1969년 런던을 찾은 호주 출신의 청년 에이스와 존. 킹스로드의 작은 가구점에서 생활하던 둘은 백화점 앞을 지나던 중 아기 사자 한 마리를 보게 된다. 가격표를 달고 일반인에게 판매되는 생후 9주의 아기 사자. 우리에 갇힌 사자의 안쓰러운 모습과 사랑스러운 눈빛에 매료된 두 청년은 가진 돈 전부를 들여 사자를 입양한다. 아기 사자의 새 이름 크리스티앙. 존과 에이스는 아기 사자에게 온갖 정성을 쏟았다. 각종 영양제를 섞은 하루 4번의 식사. 가구점 지하실을 개조해 만든 새 보금자리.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교회의 잔디밭까지. 크리스티앙을 위한 일이라면 어떤 것도 마다하지 않았다. 우리는 서로 존중해주는 관계에 이르렀다. 크리스티앙을 억누르거나 억지로 길들이려 하지 않았다. 주인과 애완동물의 관계가 아닌 친구이자 가족이 되어 함께 뒹굴고 뛰어놀며 많은 시간을 보냈다. 두 사람은 언제 어디서든 크리스티앙과 함께했다. 하지만 어느새 어른 사자가 되어가는 크리스티앙. 1년 사이 15kg에 불과하던 몸무게는 83kg이 되었고 두 청년조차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빠르게 성장해 나갔다. 조금씩 깨어나는 맹수의 본능은 크리스티앙의 자유를 빼앗았다. 예전처럼 가구점 여기저기를 돌아다니지 못했고 사람들에게 겁을 준다는 이유로 교회 잔디밭에도 나가지 못했다. 사랑스럽게 반짝이던 눈에는 차츰 서글픈 빛이 서리고 있었다. 세상 모든 것은 자기가 있어야 할 곳에 있어야 가장 아름다울 수 있다는 것을 존과 에이스는 깨닫고 있었다. 그들은 결국 크리스티앙을 야생에 돌려보내기로 한다. 갇혀있는 삶에서 벗어나 보다 자유로운 환경에서 자신의 운명을 시험해볼 기회를 녀석에게 주고 싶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두 청년과 크리스티앙은 아프리카로 향하는 첫 발을 내딛게 된다. 케냐의 코라 국립공원. 동물보호가 조지 아담슨을 만난 크리스티앙. 1969년 런던을 찾은 호주 출신의 청년 에이스와 존. 킹스로드의 작은 가구점에서 생활하던 둘은 백화점 앞을 지나던 중 아기 사자 한 마리를 보게 된다. 가격표를 달고 일반인에게 판매되는 생후 9주의 아기 사자. 우리에 갇힌 사자의 안쓰러운 모습과 사랑스러운 눈빛에 매료된 두 청년은 가진 돈 전부를 들여 사자를 입양한다. 아기 사자의 새 이름 크리스티앙. 존과 에이스는 아기 사자에게 온갖 정성을 쏟았다. 각종 영양제를 섞은 하루 4번의 식사. 가구점 지하실을 개조해 만든 새 보금자리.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교회의 잔디밭까지. 크리스티앙을 위한 일이라면 어떤 것도 마다하지 않았다. 우리는 서로 존중해주는 관계에 이르렀다. 크리스티앙을 억누르거나 억지로 길들이려 하지 않았다. 주인과 애완동물의 관계가 아닌 친구이자 가족이 되어 함께 뒹굴고 뛰어놀며 많은 시간을 보냈다. 두 사람은 언제 어디서든 크리스티앙과 함께했다. 하지만 어느새 어른 사자가 되어가는 크리스티앙. 1년 사이 15kg에 불과하던 몸무게는 83kg이 되었고 두 청년조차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빠르게 성장해 나갔다. 조금씩 깨어나는 맹수의 본능은 크리스티앙의 자유를 빼앗았다. 예전처럼 가구점 여기저기를 돌아다니지 못했고 사람들에게 겁을 준다는 이유로 교회 잔디밭에도 나가지 못했다.
사랑스럽게 반짝이던 눈에는 차츰 서글픈 빛이 서리고 있었다. 세상 모든 것은 자기가 있어야 할 곳에 있어야 가장 아름다울 수 있다는 것을 존과 에이스는 깨닫고 있었다. 그들은 결국 크리스티앙을